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러나 그분은 하늘의 영광된 자리에 계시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지요. 임마누엘 예수님. 그러니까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이 제한된 유한한 시간 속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탄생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구원의 길이 이 땅에 열리게 되었습니다. 생명의 빛, 온 인류가 덧입게 되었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역사가 의미를 갖게 되었고, 우리의 삶은 힘과 능력을 소유하게 되었고, 우리의 영은 구원을 덧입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 성탄을 준비하면서 이 시간 구약 성경의 예언자 선지자 이사야가 꿈꾼 그 메시아 왕국의 환상, 그것을 우리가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한때 아주 신앙적으로 타락을 했습니다. 국가적으로 위기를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온 나라가 그만 광야처럼 사막처럼 되어버린 겁니다. 모든 심령 심령들이 아주 메마르고 거칠어졌지요. 그러한 때에, 그 힘들고 어려운 때, 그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 때에, 그러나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 메시아 왕국, 메시아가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 그 모습이 어떠한가? 그 모습을 바라보며 꿈꾸며 소망하며 오늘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을 이겨나가라. 그 말씀이 오늘 이사야서 삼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그 메시아 왕국의 비전, 우리가 한 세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메마른 땅이 아름다운 동산이 될 것이다.
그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이지요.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좀 생략합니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말씀합니다. 몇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으며 아니하면은 이 땅이 뭐 쩍쩍 갈라지지요. 한 포기 하나 살 수 없습니다. 광야, 사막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거기는 아무런 생명의 가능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생명이 다 아, 사라집니다. 자, 이 광야 그 메마른 땅, 다름 아닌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었고 그들의 영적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메시아가 이 세상에 다시 오시기만 한다면, 이 민족에게 오시기만 한다면 어떻게 세상이 변한다? 메마른 땅에 꽃이 피고 광야에 백합화가 피고 온 세상이 아름다운 꽃동산이 될 것이라. 생명이 넘치는 아름다운 동산이 될 것이라. 얼마나 귀한 환상, 얼마나 복된 꿈, 비전인지 모릅니다. 자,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떠한가? 오늘 현대인들, 우리의 영과 육, 무엇보다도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참 많이 시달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피곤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갈증, 메마름 속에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심령, 마음은 메말라서 거칠어졌고요. 마음이 건조해서 기쁨을 잃었고요. 영혼이 삭, 삭막해서 참 답답한 가운데 모든 인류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가정이 메말라 있진 않습니까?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것이 자꾸 자꾸 극단으로만 치닫는 것 같은 그런 피곤하고 지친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소망 속에 그래도 한 해를 시작했지만은 이제 한 해가 저물어가면서 다시 여러 가지 실망, 후회, 자책 속에서 우리가 연말은 맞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오늘 말씀 무엇입니까? 하지만 주님이 우리의 삶 속에 오신기만 한다면, 우리 가정에 오시기만 하면은 메마름이 풍요함으로 변할 것이요, 광야의 밤은 백합화 향기 넘쳐나는 아름다운 동산의 밤이 될 것이다. 우리의 가정에, 교회에, 이 세상에 오신다면, 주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임하시면은 우리 염려, 근심의 그 자리가 기쁨, 행복, 소망의 자리로 변할 것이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뭐라고요? 사막이 변해서 옥토가 될 것이다. 민둥산에 시내 강물이 흐르게 되리라. 거친 땅에 꽃을 피우리라. 우리가 때로 살아가면서 참 힘들고 어려운 때가 있지요. 아, 이제는 참 지쳤다. 정말 어둡기만 하다. 앞이 깜깜하다. 더 이상 뭐 일어설 뭐 그런 기운이 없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생명의 역사는 내가 이루는 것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역사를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 말씀하시면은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그 약속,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 약속이 미, 미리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의 삶은 힘들죠. 그 하나님의 약속은 놀랍죠. 그러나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그 약속이 내 삶 속에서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그것을 앞당겨 사는 삶. 내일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 삶. 그게 신앙의 삶이지요. 그렇게 사는 사람이 신앙인이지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뿐입니다. 진정 우리 주님은 메마른 땅, 거친 우리의 심령의 동산, 사막 같은 이 세상, 아름다운 꽃동산으로 변하게 하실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메마른 우리의 심령을 믿음, 소망, 사랑의 그 아름다운 꽃을 피워나가는 축복의 장소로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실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 속에서나 그것을 붙들고 사는 그런 신앙인들 모두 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말씀, 고치며 회복하리라 약속합니다. 삼 절 사 절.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라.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라. 겁내는 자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주님이 임재하시면 고치시고 회복시키는 역사가 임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사람이 하는 것 아닙니다. 세상의 정치가 하는 것 아닙니다. 경제가 하는 것 아닙니다. 과학이 하는 것 아닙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우리가 내일을 열어나가는 것, 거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힐 때에 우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내일을, 미래를 열어나가는 것이지요. 내가 너를 고치리라. 하나님의 말씀이죠. 내가 너를 회복시키리라. 주님의 음성에 우리는 아멘, 그저 아멘으로 응답할 뿐입니다. 성경 신명기서 이십오 장 십팔 절 말씀 보면은 참 재미있는 구절이 한 사건이 나옵니다. 그건 아말렉 족속에 대한 이야기예요. 아말렉 족속 어떤 민족입니까? 이스라엘을 참, 참 괴롭힌 그런 마귀의 속성을 잘 드러내는 그런 민족입니다. 근데 성경 말씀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그 하나님을 어, 두려워하지 않는 그 아말렉 족속이 길에서 너희를 만나서, 너희 이스라엘을 만나서, 자, 그 다음 너희의 피곤함을 틈타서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느니라. 이 말씀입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 여행을 가나안 땅으로 거기를 어, 갑니다. 근데 아말렉 족속이 누구를 쳤다고요? 누구를 공격했다고요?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지쳐서 대오에서 낙오된 자들만 골라서 공격했다는 것이지요. 자, 이 말씀은 이유와 어떻든 우리의 손에 맥이 풀리고 다리에 힘이 빠질 때 그때가 바로 마귀의 주 공격 대상이 되는 것이다. 그것을 보여주는 말씀 아닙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할 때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피곤하지 아니하면, 피곤에 지치지 말라는 겁니다. 뒤에 처지지 말라는 것이죠. 또 히브리서 기자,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우리 힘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낙심하는 자리, 절망의 자리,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자, 본문 사 절 말씀 보면은 겁내는 자들을 향해서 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실 것이요 말씀합니다. 그렇죠. 주님은 우리의 보호자, 예, 구원자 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친히 우리에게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지요. 우리 성도님들, 한 해를 마감하는 이때 뭐 정말 마음이 답답하고 안타까울 때가 많지요. 너무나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이제는 나 혼자구나. 절망감, 외로움 속에 빠질 수 있습니다. 두 손에 힘이 풀리고 두 무릎이 떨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그때가 무엇하는 때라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때, 주님을 기억해야 할 때, 나를 도우시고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우리의 영의 가슴으로 느끼고 체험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를 고치고 싸매 주겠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이 주님을 의지하시는 우리 성도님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거룩한 길을 걷게 하시리라. 팔 절 말씀. 거기 대로가 있어. 대로. 큰 길이 있어. 요즘 우리 식으로 말하자면 고속도로가 있어. 영어는 하이웨이가 있어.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니라. 시온의 대로, 거룩한 길. 그래서 이 이사야서 삼십오 장 이 말씀, 이 말씀을 좀 정리를 하면서 어떤 시인이 찬송가 가사를 만들고요. 거기에 곡조를 붙였더니 그것이 찬송 조금 전에 우리가 부른 이백사십이 장, 그죠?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거기 거룩한 길 다니리. 바로 그 찬송입니다. 하나님은 시온을 향해 나오는 주의 백성들의 그 발걸음을 붙들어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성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 일 년에 세 차례 이스라엘 백성들은 꼭 이 순례를 했습니다. 그래서 멀리 먼 거리에서 오는 사람도 뭐 많았지만은 그들이 피곤하고 지치지 아니하도록, 그들이 도둑들이나 또는 맹수들의 그, 어, 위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겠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나가는 길, 구원받은 백성이 걸어가는 그 거룩한 길, 그 길을 하나님께서 활짝 여시고 하나님께서 그 길을 동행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겠다. 시온의 대로가 있어 거룩한 길 다니리. 즐거움과 기쁨에 젖어서 삶의 아픔과 눈물은 간 곳 없고 그저 흥겨운 찬송을 부르며 이 성전을 향해 나아가는 그 길. 아, 그 길이 바로 복된 길이고 그 길이 바로 거룩한 길이지요. 내 백성을 거룩한 길로 걷게 하겠다. 오늘도 뭐 도시에는 큰 길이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게 뭐 이 도로가 얼마나 잘 그렇게 정비가 되어 있고 얼마나 잘 그렇게 예, 차량 운행하도록 그렇게 잘 되어 있습니까만은, 그런 길이 좋다고 해서 길이 잘 뚫렸다고 해서 교통이 원활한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길이 잘 나 있을수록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것이 뭡니까? 교통표지판, 신호등, 그 교통신의 지시를 잘 따라야 그래야 우리가 안전하게 그렇게 차도 달리고요, 길도 건널 수 있고요. 뭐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길도 그러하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자세로 그 길을 달려나가야 되겠습니까? 그 말씀이지요. 이 교통표지를 보면은 직진 신호가 있어요. 앞으로 계속 가십시오. 계속 달려도 괜찮다. 우리 신앙, 신앙생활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앞으로 앞으로 계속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멈춤 신호가 있지요. 빨간불이 들어오면 멈춰야 됩니다. 무조건 멈춰야 됩니다. 멈추지 아니하고 달리면은 뭐 사고가 날 수밖에 없지요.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의 삶에 있어서도 이 우선 멈춤, 이것이 필요할 때가 꼭 있지요. 죄의 길, 가지 말아야 할 길, 가서는 안 될 길, 이것 멈춰야 됩니다. 때로 우리가 인생길 멈추고 그 길을 확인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 멸망의 길이니라. 잠언서 십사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일단 정지해. 그러면 일단 정지해야 됩니다. 신앙 양심에 일단 정지, 신호가 들어오면 멈추고 내 자신을 돌이켜보는 일, 이거 꼭 필요하지요. 그런가 하면 교통표시 중에 유턴 표시, 그죠? 다시 돌아가십시오. 백팔십 도 돌아가십시오. 회전에 다시 돌아가라는 신호. 그 표지를 보고도 계속 달려가면은 사고가 나고 말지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 인생의 사망의 길에서 그 길을 가다가 아, 이 길이 사망의 길이구나 깨달으면 어떻게 돼요? 유턴해야지요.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 말씀. 인생의 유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일방통행 길도 있지요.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은 오직 하나뿐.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말씀하셨죠. 구원의 길은 오직 한 길. 진입 금지 표지판도 있습니다. 들어가서는 안 될 구역. 결국 주를 믿지 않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주차 허용 지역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쉴 곳은 오직 주님의 품. 마태복음 십일 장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주님 예수님은 사랑의 넓은 가슴을 활짝 여시고 우리가 주님의 품에 나오도록 기다리고 계시고, 그리고 이 주님의 사랑의 음성에 아멘으로 응답하는 자들에게 주차 허용 지역, 놀라운 하늘의 평강을 덧입혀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안전지대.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오직 주님 안에 평안과 안정함이 있고, 주님 안에 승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때로 살다가 힘들어도 거기 주저앉지 말아야 됩니다. 아파도 울지 말아야 합니다. 어두워도 그것에 머무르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의 안전지대, 세상이 주는 염려, 근심, 걱정 다 이겨나가도록 하늘로서 내리는 평강을 덧입혀 주시는 주님의 그 안전지대, 그 안에 거하면서 시온의 대로 믿음의 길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오랜 코로나십구 이 전염병이 변이로 인해서 점점 더 확산된다는 이 땅에 몸부림치는 호소를 드리면서 이천이십일 년을 아, 마감을 합니다. 메말라가는 우리 현실, 정치, 경제, 뭐 이 나라의 모든 현실을 바라봅니다. 인간성이 깨어지고 거칠어지고 상해가는 현대인의 모습, 많은 가정 사랑의 샘이 말라가고 행복의 강이 더 이상 흐르지 않아서 황무지가 되어가는 그런 모습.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 내 심령, 내 영혼 바로 메마르고 상하고 거친 상태는 아닌지 우리는 점검을 해보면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 메시지, 메마른 땅이 아름다운 동산으로 변하게 되리라. 내가 너를 고치고 싸매리라. 내 인생의 길에 거룩한 길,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리라. 자, 이 말씀을 우리가 귀 기울여 드리면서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이 귀한 말씀 우리가 귀 기울여 드리면서 이천이십일 년 성탄을 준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